천천히.
반박.
좋아, 전주. 오케이.
잡아, 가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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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좋아, 좋아, 천천히.
역시 찬주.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움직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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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지.
압박이 머리 숙이, 머리 숙이, 머리 박아놔. 그렇지, 머리 박아놔. 좋아, 좋아, 머리 박아놔.
그렇지, 왔다. 가만.
그렇지. 3점 받았어.
3점 받았어.
3점 받았어.
3점 받았다.
찬주 천천히 해, 이제.
찬주야, 첫 판에 힘 빼면 안 돼. 진짜 두 번째 판 진짜
좋아,
두 번째 판이 진짜다.
힘들어.
두 번째 판이 진짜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호흡 좋아, 호흡 좋아, 지금.
첫 판에 힘 빼지 마.
찬주야, 천천히 해. 호흡 빼지 마.
너무 힘들다 이거.
자, 암바 나온다, 암바 나온다. 천천히. 머리도 압박, 엉덩이 줘, 압박 줘, 압박 줘. 압박 줘, 압박 줘.
안돼, 안돼, 포기하지 말고.
그렇지.
병무 형!
그렇지, 압박 줘. 왼쪽 다리 올라가면 돼. 그렇지.
아, 나이스!
오케이. 좋아.
자, 자, 너, 야, 목 좀 되겠다, 목 줘, 목.
자, 천천히, 천천히. 한 번에, 한 번에 탁! 좀 쪼면서 한 번 탁! 두 개 같이 줘, 두 개 같이 줘. 그렇지. 왔다 갔다 줘, 왔다 갔다 줘.
찬주 뒤로 생각해야 된다.
야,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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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그렇지.
다시 오케이. 안 끝났어요.
좋아, 좋아, 천천히 해. 찬주 천천히 해.
안 끝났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자.
찬주야.
한 점밖에 안 뺏겼어요.
4분 40초.
괜찮아.
오케이, 찬주 천천히 하면 돼. 니 압박 좋아, 압박 좋잖아. 좋아, 그렇지. 자, 머리 박아놔, 머리 박아놔. 머리 박고.
자, 숨 고르고, 찬주야. 아니.
자, 니온벨리 시도 천천히 해. 좋은 그립 붙잡아.
살살 올라가면 살살.
오케이, 살살.
살살.
그렇지. 니 오른손으로 좋은 그립 잡고. 그렇지. 좋은 그립 잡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압박 좋아. 어깨 압박 더 줘. 어깨 압박 더 줘. 왼쪽 어깨 압박 더 줘. 그렇지.
찬주야, 어깨 압박, 어깨 압박.
그렇지. 어깨 압박 더 줘. 그렇지. 니온벨리 천천히. 오케이. 좋아, 좋아.
다시 가, 다시 가.
또 받았다, 찬주.
찬주 리커버리 안 당하잖아. 찬주 방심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야, 힘 빼지 마, 찬주야. 힘 빼지 마.
힘 빼야 돼.
3분 힘 빼지 마.
스리!
야, 스윙 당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쭉 지금 3대0 이기고 있다. 자, 3분도 안 남았어. 힘 주지 마, 힘 주지 마.
점수 보지 말고 집중해.
몸 힘을 써야 돼.
쌈지 있어요, 아직.
좋아, 좋아, 천천히.
쌈지 있어요.
찬주 5분 들어온다.
오케이.
야, close 하면 상대가 불리해, 지금. 니가 이기고 있어.
네가 이기고 있으니까.
찬주 시계 보지 마. 이게 30초다. 이게 줄게. 2분 30초다.
자, 밸런스 잡고 다리로 밸런스 또 잡으면 돼. 자기가 풀 거야.
찬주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자, 꼬지 잡든가. 천천히. 그렇지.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자, 2분 2분 15초.
목기부터 뜯어, 목기부터 뜯어, 목기부터 뜯어. 좋아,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시도만 해, 시도만
좋아, 좋아, 좋아. 계속
찬주 2분 시계 보지 마.
계속 해.
천천히 목기 뜯어, 목기 뜯어. 상대 힘들다. 두 손으로 뜯어.
찬주야, 기습 try 들어올 것 같다.
글라스 슬리브 잡았다. 뜯어.
딱딱 try 그립, try 그립.
그렇지.
오모라 try 매트릭스 조심하고 squeeze도 조심하고.
그렇지. 천천히.
야, 레안드로로 sweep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렇지. 상대 눕혀놔. 네 힘들게 밀고 있지만 네 상대 그래 그러면 그래.
찬주야, 팔꿈치로 골반 열어보자. 팔꿈치로. 그렇지, 그렇게 하자.
푹 찍어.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땡기잖아. 천천히 가. 그래 누워. 그래 눕혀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힘을 쓰지 마. 네가 힘을 쓰지 마.
찬주 1분 40초 팔꿈치로 열어보자. 찬주야.
자, 몸 푼다. 선조 다음 판 생각해야 된다. 집중만 하고.
찬주 집중해, 집중해. 뒷일 생각하지 말고 집중해.
자, 호흡하면서 계속 해야 돼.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자, 좋아. 그렇지. 좋아. 잡고만 있어.
손 주면 안 돼. 손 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됐어. 다 됐다.
찬주야, 오모플라타 조심하고.
됐다. 잡기만 하면 돼. 그렇지.
잡히면 안 돼.
됐다.
잡히면 안 돼.
천천히. 가만히 있어.
뜯어, 뜯어, 뜯어.
찬주 천천히 천천히. 머리부터 받고. 그렇지. 됐다. 다리 풀 거야. 상대 풀 거야. 그렇지.
천천히 걸어.
찬주 뒷니 잡아야지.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가면 돼.
그치, 그치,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됐다 됐다. 킥 잡았다. 됐다.
찬주야, 급하게 하면 하지 말고 천천히 해.
자, 세게 안 잡아도 돼. 걸 힘만 딱 잡아놓으면 돼.
찬주야, 40초.
걸 힘만 딱 잡아놓으면 돼.
뒷니 생각해라.
니 깍 안 잡아도 된다. 걸 힘만.
찬주야, sweep 당하잖아.
돌려 빼, 돌려 빼.
30초.
손 돌려 빼. 잡아.
자, 30초.
가드 풀어서 sweep해.
천천히다.
가드 풀어.
찬주 호흡해, 호흡해. 방어하면서 호흡해. 천천히 됐다. 걸렸다. 그렇지.
야, 플라워 들어온다.
됐다.
플라워, try
풀어줬어.
좋아, 밑에 다리 넘겨.
조심,
들어온다.
밑에 다리 해. 밑에.
조심.
조심해.
그렇지. 무릎 들어와, 무릎 들어와. 그렇지.
야, 델라이버 주지 말고 발목 잡으려고 하잖아.
주지마, 주지마. 자신 있으면 압박 줘, 니가. 그래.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계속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10초, 10초, 10초.
찬주 집중해. 10초 남았다. 막판 들어온다.
오케이.
하나.
거리 벌려야 돼요.
5초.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보지마, 보지마.
찬주야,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됐어.
4, 2, 1, 바로.
바로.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찬주 이제 몸 풀었다. 이제 몸 풀었다. 오케이. 호흡하고, 호흡하고. 천천히, 천천히. 찬주. 찬주.
찬주 다음은 진짜다.
힘내, 힘내. 좋아, 좋아. 자, 호흡하고, 찬주 호흡하고. 이제 몸 풀었다. 몸 풀었다.
이 묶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됐다, 찬주. 됐다, 이제. 주무기 들어가면 된다.
다 꺼먹네. 다 꺼먹어.
이제 집중. 일단 같이 갔다가 같이 가자.
반발.
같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찬주야, 다 불사 지르자, 불사 지르자.
그렇지.
같이 가자. 태클 들어오면 조심하. 네가 태클 해야 돼.
남이철 잡은 거 보여줘. 헤이, 좋아.
아, 태클 조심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야, 네가 가드 유리해.
얻어먹었어.
못 들어오게.
야, spider try 조심해. 스파이더 빵 넘기면서 try 조심해.
잡아, 잡아.
찬주야, 니 스파이더 좋아하잖아.
잡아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손목부터 돌려, 전주야. 손목부터 돌려.
찬주야, try 제일 조심해라.
하나.
Try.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힘 좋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찬주야, 끝까지 밀어붙여.
무릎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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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기회다, 기회다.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계속 압박 줘, 계속 압박 줘. 몸으로 줘.
찬주야, 끝까지 목에 압박하고.
골반으로, 골반으로, 골반 힘으로, 골반 힘으로. 그렇지, 좋아. 계속 좋아.
Try 조심하고. 찬주야, try 목 빼, 목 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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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잡아, 잡아. 반대로.
초이바 들어온다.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오케이.
뒤로 빼, 뒤로 빼.
잡아, 잡아, 잡아.
뒤 주지 마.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 전주, 네가 유리해, 네가 유리해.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하나, 수입하면 돼.
찬주야, 시간 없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해.
아, 잘한다, 전주.
그렇지. 오, 왔다, 왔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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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나이스 어다가 넘었어.
좋아, 좋아. 와당이 다 먹었어.
찬주 집중해.
좋아.
오케이, 잡아.
좋아, 그렇지.
찬주야, 집중. 오케이.
나이스. 힘 좋다. 천천히, 천천히.
찬주야, spider sweep하면서 try 들어온다.
자, 무릎으로 가면 돼.
조심해라. 지금도 try 들어올 수 있어.
엉덩이 땅에 깔고, 엉덩이 땅에 깔고, 준아, 엉덩이 땅에 깔고.
오케이. 압박해놔, 압박해놔. 상대 힘들게 해놔. 그렇지.
찬주야, 목에 압박 들어야 돼.
현재 네 몸 힘으로.
목을 눌러야 돼.
엉덩이 땅에 깔고.
네 몸 힘으로 하면 돼. 네 몸 힘으로.
골반 눌러서 목에 압박하게.
니는 몸 힘으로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네 몸 힘으로.
찬주야, 반대 칼라 잡고.
그렇지. 무게로 하면 돼.
야, 장에 나가면 5도밖에 안 주니까 그거 잘 생각하고.
손 놓으면 안 된다. 손 놓으면 안 돼. 오케이.
찬주야, 지금 try랑 spider sweep 조심해. Try랑 spider sweep 조심해.
가자.
바로 찬주, spider sweep 조심해.
찬주야 3분.
전주 너무 잘하고 있다.
2점이야, 2점.
너무 잘하고 진짜 너무 잘하고.
찬주야, 오른발 스파이더 올려주고.
잘하고 있어. 네 게임 다 하고 있잖아. 네 게임.
자, 끝까지 집중. 끝까지 집중.
완전 네가 좋아하는 게임 다 하잖아 지금.
오른발 스파이더 찬주야, 다리 한쪽 다리 빵 치면서 서형식이 하는 sweep 조심해.
반발. 오케이, 오케이.
손 안 돼. 손 새끼 잡아. 하는 거야.
자, 좋아, 전주. 아까 몸 풀었으니까 이제 폭발하면 된다.
찬주야, 지금 sweep하면서 try 조심, try 노린다.
왼손 안 찍히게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찬주야, 왼팔 컨트롤 잘해야 돼.
반대, 반대. 밀어.
내리면서 스매시까지 빵.
오른발 차.
밟아야 돼.
자, 내 동생 그거 안 당한다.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거 안 당한다. 그거 안 당한다.
버티나, 버티나.
자, 왼팔 컨트롤 당하면 안 돼. 스파이더로 왼팔 컨트롤 당하면 안 돼.
컨트롤하면 안 돼, 컨트롤하면 안 돼, 컨트롤하면 안 돼.
찬주야, 그거 내려야 돼.
그렇지, 내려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찬주 일어나야 돼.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돼. 전주 일어나면 돼. 그렇지.
찬주야 2분 30초. 이 진짜 몰아붙여. 시간 안 남았다 생각하고 패스하는 생각해.
뭐라고 좀 이기잖아. 이기고 있잖아 지금.
하나 2분.
찬주 확 들어온다. 빵 친다. 골반 확 튼다. 찬주 조심.
물러나.
순식간에 확 들어온다 찬주야. 시간 막판 남았을 때 들어올 거다. 2분 남았다. 2분.
일어서 찬주 안돼. 찬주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일어서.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자, 네가 좋아하는 패스 해보자.
2분 남았다. 2분.
네가 좋아하는 패스 해보자.
그렇지. 1분 50초. 찬주 순식간에 뒷북 놓는다. 조심해라. 오른다리 확 놓는다. 그 생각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빵 치면서 스파이크 온다. 빵 치면서 스파이크 온다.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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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안 돼, 일어나. 아직 sweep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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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Sweep 아니야. 찬주 아니야.
일어서면 돼, 일어서, 일어서면 돼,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찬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일어서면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가자!
좋아, 좋아, 좋아.
1분 3초, 1분 3초. 시계 보지 마.
1분 시간 보지 마, 집중해.
찬주 몰아쳐, 몰아쳐.
그렇지, 몰아쳐, 몰아쳐. 찬주 이기고 있어.
가자!
네가 이기고 있잖아.
1분 10초.
하나 20초,
그렇지.
찬주 1분 10초.
20초, 1분에
패스 해도 되고 얻어도 봐도 된다.
찬주야 스파이더에서 try 들어온다.
오,
조심해.
홍선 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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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찬주야 오모랑 try 들어온다. 앞구르기 하면서 들어온다.
좋아, 이거 좋아. 그렇지.
그렇지.
머리 박아라, 머리 박아라, 그렇지, 박아라, 박아라, 그렇지.
가자.
박아라, 박아라, 박아라.
뒤에 벨리 가자. 뒤에 벨리.
그렇지, 그렇지.
Try, try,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try 조심해. Try 조심해.
조심해. 50초, 50초.
50초, 50초.
찬주 시계 보지 마, 집중해. 말해, 집중해, 집중해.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자.
바로 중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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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찬주야 나이스. 조금만 더 해, 조금만 더.
찬주, 찬주.
해야 돼, 해야 돼.
1분만 돼, 1분 돼.
찬주야 submission이랑
안 되면 잡고 돌려.
한 발.
기습 submission 조심해. 기습 submission
야, 기드래그
그렇지.
조심해.
조심, 기드래그. 자, 기드 잡는다.
좋아, 좋아.
찬 집중해. 30초다. 집중해.
자, 그립 주지 마, 그립 주지 말고.
찬주야 arm drag랑 들어온다.
그렇지.
확 들어온다.
찬주야, 찬주야.
확 들어온다.
30초 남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케이.
머리 박아라, 머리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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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라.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박아라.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20초, 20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끝까지 neck drag, neck drag.
끝까지, 끝까지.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찬주 압박해.
찬주야, 찬주 개벽, 찬주 개벽.
위에서. 10초, 10초.
개벽 봐도 돼, 개벽 봐도 돼, 개벽, 개벽, 개벽.
찬주 압박 끝까지 압박.
자, 쭉 다녀,
그렇지.
다리 크게 벌려, 다리 크게 벌려, 다리 크게 벌려, 다리 크게 벌려,
쭉 다녀, 쭉 다녀, 쭉 다녀.
와, 벨트입니다, 벨트.
다리 크게 벌려.
하나 해야 된다, 하나 해야 된다, 하나.
10초, 10초, 10초. 다리 크게 벌려, 그렇지.
하나 남았어, 하나.
스윙만 안 닿으면 돼. 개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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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벽 돼, 개벽 돼,
10초. 9, 8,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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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개벽 돼.
6, 5, 4,
이겼다, 이겨.
개벽 돼, 개벽면 돼, 개벽면 돼.
3, 2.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역시
좋아, 좋아.
아, 나이스!
찬주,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하면 돼, 한 번 더 하면 돼.
장찬주.
한 번 더 3대0 가자.
찬주야, 뒤에 두 명 더 있다.
그래. 우리 3대0 한 명 있다.
마스크 하시고.
편안하게, 찬주야, 이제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뒤에 두 명 더 있어. 포기만 하지 말자, 포기만 하지 말고.
이거 무사네.
저만 피시. 와.
좋아, 좋아.
찬주.
찬주 스파링 두 판 했다. 한 번만 더 하면 돼.
그냥 이 판에서 죽고 온나.
스파링 한 번만 더 하면 돼.
장찬주. 살아서 죽어라 생각하지 그냥 죽어라 여기서.
같이 가져가. 같이 가져가.
그래, 그래.
예, 가겠습니다.
야, 기수 앉으면서 때려 할 수도 있다. 조심해.
장찬주 파이팅! 장찬주 파이팅!
좋아.
장찬주 파이팅!
찬주 1분만 버티면 돼. 1분 버티면 상대랑 똑같다.
자, 같이 가져가.
그렇지.
찬주 니 제일 잘하는 거 해. 상대방 leg drag 잘 친다. 코리안도 잘 치고.
그렇지. 좋아, 좋아.
찬주 제일 잘하는 거.
됐다.
그렇지, 안 당하지 찬주.
아, 물어왔다. 제대로 물었다. 제대로 물었다. 와.
아,
밀어내, 밀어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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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주.
찬주 안 당하잖아 자꾸.
안 당하잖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제대로 물었다. 제대로 물었다.
찬주 하프가드 제일 잘하잖아.
좋아.
찬주 목방어하고.
그렇지. 자, 찬주 상대 똑같아진다. 똑같아진다. 상대도 이제 힘들다. 좋았어. 이제 세팅하면 돼. 세팅하면 돼.
어도 두 개 지고 있다, 찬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
자, sweep 한번 하고. 그렇지, 됐다.
그렇지. sweep 하면 돼.
야, 왔다.
자, 조금 숨 고르자.
sweep 하면 돼.
조금 숨 고르자.
Sweep 하면 돼. 좋아, 좋아. 자, 니 거 만들고 있다. 니 거 만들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찬주 4분.
상대 쫄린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안돼, 안돼. 찬주, 찬주, 찬주. 밀어내, 밀어내.
괜찮아. 아직 무릎 들어가 있다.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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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릎.
나이스.
밀어내, 밀어내. 찬주 밀어내. 찬주 밀어내.
경기 나이스.
3점 들어갔습니다.
찬주 포기하면 안 돼. 찬주 밀어내. 밀어내. 상대 힘들게 해야 돼. 끝까지.
조금만 더 힘내자, 찬주야.
더 힘내, 힘내. 찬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물어놔.
야, 상대 시기 하지 마.
시기하지 마.
마운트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찬주 끝까지 막아, 끝까지 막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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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대 시기 하지 마. 시기만 하지 말자.
그렇지, 찬주 좋아. 천천히 한 번 더. 무릎만 들어가면 돼.
와, X가드 각이다 찬주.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좋아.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찬주 잘하고 찬주. 찬주 호흡 천천히, 호흡 천천히.
찬주 3분.
그렇지. 호흡만 만들면 돼.
공격 이제 다음 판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로 넘어갈 수 있어, 은기야.
좋아. 상대를 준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됐다.
찬주 왔다. 오, 왔다.
좋았어. 가자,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3분, 3분.
자, 끝까지 찬주 형, 네 힘든 거 안다.
시간 많이 남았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찬주야, 뒤 생각하지 마.
그래, 찬주 끝까지 해. 그렇지. 순간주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잘하네, 잘하네. 좋아, 좋아. 스파링이다, 스파링이다, 스파링이다. 좋아, 그렇지.
야, 그렇지.
일어서, 그렇지. 잡아내, 잡아내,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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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찬주 연습했잖아, 연습했잖아. 그렇지.
그렇지. 밀어놔, 밀어놔. 그렇지.
야, 장찬주.
좋아, 좋아, 좋아.
찬주야, 0대 0대 0이라 생각하고 해.
찬주.
크로스 갓. 와, 찬주 멋있다.
좋아, 좋아. 가드 패스 마운트 하는 거 아프다. 가드.
마운트 안 바꿔도 돼.
다음 다 찬주 집중력 2분 30초. 이 제일 잘하는 거래.
자, 나가는 것부터, 나가는 것부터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는 것부터, 나가는 것부터.
아이, 나 천천히. 그러니까 상대 힘들게 힘들게.
먼저 나가는 것부터 계속 시도해, 계속 시도해.
야, 호흡하고 호흡하고.
그렇지, 계속 시도해. 좋아, 좋아. 난 좋아.
잡히겠는데? 잡히겠는데?
그렇지.
찬주 try 조심해라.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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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계속해, 계속해, 전주 계속해. 상대 지치게 해. 뒤에 두 명 있잖아. 계속 지치게 해, 계속해. 그렇지, 계속, 계속 시도해. 좋아, 좋아. 그렇지, 계속해. 그렇지, 좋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전주 계속해. 전주 밀어내. 상대 지치게 해. 바로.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아, 잘했어.
훈기 나이스. 훈기야.
사랑스러워.
훈기야 호흡.
와.
네, 시간 드릴게요.
와, 전주 사랑스럽다.
훈기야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가자, 앉아. 가자, 우리 에이스.
아이고. 사골 매치.
훈기야 호흡해 호흡.
아.
세나.
동현아, 자신 있다.
자, 동현이.
우승하고 서현이한테 가자. 우승하고 서현이한테.
아, 무릎.
용기 화이팅. 훈기야 호흡해 호흡해.
동현아, 비계도 돼.
아, 뛰어.
오케이?
서현이한테 멋있는 아빠 되자.
이거는 옷이 없으니까 비계도 돼.
덤다치! 나.
자, 내 동생 화이팅!
가자, 가자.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어드 나이스.
그렇지. 아, 동현이 이제 잘하는 거 만들자.
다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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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기
탈락 온다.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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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도 돼, 준호.
다리기 다리기
탈락 온다 상대방.
다리기 다리기
좋아. 상대 힘들다, 상대 힘들다.
다리기.
느낌 놓치면 안 된다, 훈기야.
좋아, 동현이 압박 좋아.
오른손 계속 집중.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다 만들었다.
아니야, 괜찮아. 형 가슴으로 살짝만 노려봐.
무릎 바꿔도 돼, 무릎 바꿔도 돼. 무릎 바꿨잖아. 어깨로 밀어, 어깨로 밀어, 어깨로 밀어, 동현이. 동현이 어깨로 밀어. 상대 팔, 밸런스 잡는단 말이야.
도와줘야 돼, 훈기야.
어깨로 한번 더 밀어, 툭 밀어.
포지션. 가슴으로 살짝.
툭 밀어.
동현아, 돌아와도 어디야? 돌아와도 어디야?
툭 더 밀어, 툭 밀어, 툭 밀어.
천천히.
천천히 동현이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맞다.
상대 오른팔 밸런스 없잖아.
나
압박 주고 압박 주고 좋아. 그렇지. 좋아. 이거. 그렇지.
자, 안 당한다.
밀어. 손에 밀고 다리 당겨와.
절대 안 당하지.
어깨도 한번 잡아. 목 한번 파. 됐다.
역시.
그러니까 그렇지.
됐다. 찢었다, 찢었다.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조금 더 가자.
그렇지. 됐다 됐다.
나이스!
그래, 쭉, 쭉, 쭉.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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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릎 넣어야 돼.
나이스!
그렇지.
됐다.
머리 박아놔 머리 박아놔. 그렇지. 됐다.
동현이 아직 점수 안 들어갔어요. 어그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점수 안 들어왔어. 동현이 딱 잡아놔 잡아놔.
형 안 빠지게 클린치만 좀 해놔요.
뭐.
Seatbelt.
동현 아직 100점수 안 들어갔습니다.
좋아 좋아. 천천히. 그렇지.
동현아, 천천히 해.
어. 동현아 몸으로 쳐도 돼.
2분 남았습니다, 형님.
몸으로 쳐도 돼. 동현아 몸으로 쳐도 돼.
형 허리 한번 살짝 펴고.
그렇지. 천천히. 한 번 더. 그렇지.
동현 2분.
형 일단 클린치부터 해놔요.
왼쪽 딱 붙여놔. 왼손으로 딱 붙여놔. 붙여놔야 돼. 왼손 딱 붙여놔야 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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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기야, 몸 풀 수 있으면 풀어봐.
동현 아직 점수 없어요. 2분 남았고.
탑 못하는데, 탑 잘하는데. 탑을 좀 잘했어.
형 엉덩이 한번 빼고 훅 넣어봐요.
Escape하고 엉덩이 한 빼고.
동현아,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넣어지겠다.
넣어지겠다. 그렇지. 쏙 넣으면 돼. 밑으로. 짜로.
엉덩이 한 번만 빼고 넣어봐요.
그렇지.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됐다. 4점 왔다 동현아.
형 쉬어요, 쉬어.
이제 쉬어. 다음 판 이제 결승 봐야 돼.
동기야, 그래 나오면 돼.
집중만 하면 돼. 집중만 하면 돼.
나이스, 들어왔다. 이제 끝났다.
됐다 됐다. 끝까지. 그렇지.
나이스!
아 잘했다 잘했다.
초고수. 아, 나이스! 탑은 역시. 와, 나이스.
자, 신입.